여행 상품을 사거나 환전을 하면 가입할 수 있는 결합 해외여행 보험. 공짜거나 가격이 저렴하지만 그만큼 보장 내역에 제약이 있습니다. 국내 결합 해외여행 보험의 삼분의 이 이상이 해외 질병 의료비를 아예 보장해주지 않거나 백만 원 이내에서 보장하는 수준입니다. 여행자들이 여행지에서 가장 많이 겪을 수 있는 사고가 질병이나 휴대전화 분실인데 결합 해외여행 보험만 믿고 있다간 실제 필요할 때 도움을 받지 못할 수도 있는 겁니다. 특히 미국 등 의료비가 비싼 국가에선 제대로 된 보험이 없을 경우 의료비 폭탄을 맞을 수 있어 치료비 보상 범위 등 보험 내용을 더욱 자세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스킨스쿠버나 암벽 등반, 스카이다이빙 등 일반 보험으로는 보상이 불가능한 항목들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자신의 여행 스타일에 맞춰 상품들을 비교하고 특약 가입을 고려할 필요도 있습니다. 귀국 이후 보상을 받으려면 각종 증빙서류 제출이 필수입니다. 병원에 갔다면 진단서나 영수증을, 물건을 잃어버리거나 파손했다면 도난신고 증명서, 목격자 진술서를 챙겨둬야 합니다. 현지에서 물건을 수리했다면 영수증을 보관해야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보험 가입은 온라인으로 하는 것이 이득입니다. 온라인에선 한눈에 상품 비교가 가능하고 비용도 공항과 같은 대면 창구를 이용하는 것보다 이십 퍼센트가량 아낄 수 있습니다. 또 이미 국내에서 실손 의료보험에 가입한 경우 여행자 보험을 가입할 때 귀국 후 국내 치료비 지급 관련 항목을 제외하면 보험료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안수민입니다.